이월 십칠일 금요일부터 이월 이십이일 수요일까지 날씨입니다. 봄날과 겨울을 오가는 기온 변동폭이 큰 날씨입니다. 이번 예보 기간에는 평년보다 기온이 낮다가 후반에는 조금 높아지겠는데요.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충청 이남 서해안과 제주도에 눈이, 화요일에는 제주도에 비가 오겠고 수요일에는 남해안까지 확대되겠는데요. 그럼 자세한 주간 예보를 통해 한 주간의 날씨를 알아보겠습니다. 예보기간 전반인 금요일과 토요일 사이에 서해상의 눈구름대 영향으로 충청 이남 서해안과 제주도에 눈 소식이 있고요. 한편 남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화요일에 제주도에 비가 시작돼 수요일에는 남해안까지 확대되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습니다. 기온은 평년보다 낮다가 후반에는 조금 높아지겠습니다. 강수량은 충청남도와 전라도, 경상도와 제주도는 평년보다 많겠고 그 밖의 지방은 적겠습니다. 주간예보였습니다.